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에 귀멸의칼날 세계관 최강자 요리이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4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요리이치가 교류회에서 특급 주령 하나미를 재량하고 고조 사토루가 시부야에서 켄자쿠에 의해 봉인당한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온 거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고조가 장막 안으로 들어간 후에 요리이치는 1급 주술사 메이메이와 함께 지하철 선로를 따라 들어가던 중 어떤 수상한 기계에서 고조 사토루가 봉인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죠. 요리이치는 그 기계에는 주력이 담겨져 있고 그 주력은 이전에 교류에서 봤던 교토고전의 메카마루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옆에 있던 메이메이는 그 말을 우리가 어떻게 믿겠냐며 이 녀석이 그들의 첩자인 건 아니냐고 의심했죠. 메카마루는 자신이 이렇게 나타났다는 것 자체가 증거라며 고조 사토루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만 나오도록 설정해 놓은 것, 자신은 이미 죽은 상태이며 마지막으로 설정해놓은 술식으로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게 된 거라고 했습니다. 메카마루는 자신이 심어놓은 기계로 고조 사토루가 옥문강에 봉인이 되었지만 그 옥문강이 고조를 전부 해석하지 못하고 있기에 그 자리에서 옮길 수 없는 상태라는 걸 알았죠. 메카마루는 고조 사토루가 없으면 이 나라의 비술사들이 전부 위험해질 수 있다며 아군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그들과 함께 힘을 합쳐 옥문강을 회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메이메이는 요리이치에게 여기는 내가 맡을 테니 너는 고조의 봉인 소식을 알리라고 했고 요리이치는 빠르게 뛰어나가 건물 밖으로 나갔죠. 요리이치는 한 번에 그 소식을 알리기 위해 곧바로 건물 옥상 위로 올라간 뒤 고조 선생님이 봉인당했대요 라고 소리쳤고 그 소리를 들은 메구미, 나나미, 이노는 요리이치 쪽으로 와 대책을 세웠고 일단 주술사가 들어갈 수 없는 장막을 걷어내기 위해 그 장막을 친 주저사를 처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나나미는 일단 자신은 1급 술사로서 외부의 도움을 요청해야 하기에 다른 장막 밖으로 나가게 되었고 요리이치는 자신의 예민한 감각을 이용해 주술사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냈죠. 그들은 엄청나게 높은 건물 옥상에 모여 있었는데 자신들의 위치를 알아낸다고 해도 그 건물 입구에는 수많은 개조인간들이 있기에 쉽게 올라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뒤쪽으로 누군가가 착지하는 소리가 들렸고 그들이 그쪽을 보니 바로 요리이치가 있었죠. 그들은 요리이치에게 어떻게 여기 온 거지? 라고 물었는데 요리이치는 그냥 뛰어올랐다 라고 덤덤하게 말했습니다. 이어서 메구미의 식신의 힘으로 이노 역시 도착을 했고 이노는 선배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며 여긴 내게 맡기라고 했죠. 메구미는 누에를 활용해 주저사 아와사카를 땅으로 추락시켜버렸는데 아와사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 않게 일어났고 메구미는 저 녀석은 도대체 뭐냐며 당황했습니다. 메구미는 다시 식신들과 함께 아와사카를 공격했는데 아와사카는 마치 데미지를 받지 않는 것처럼 멀쩡한 상태로 반격을 해 메구미를 날려버렸죠. 아와사카의 술식은 바로 역전으로 강한 공격을 약한 공격으로 바꿀 수 있었죠. 요리이치는 그 순간 빠르게 아와사카에게 다가갔고 아와사카는 그래 한번 혼신의 힘을 다해 공격해봐라 라고 도발했습니다. 아와사카는 요리이치가 큰 공격을 하면 그 틈을 노려 카운터 공격을 하려고 했던 것. 아무리 강한 술사라도 이 공격에는 지금껏 당하게 되었죠. 그렇게 요리이치가 공격을 시전하자 아와사카는 술식을 발동했는데 그 순간 요리이치는 칼날을 아와사카의 눈앞에서 멈춘 뒤 발로 살짝 툭 차버렸고 아와사카는 약한 공격이 반대로 강하게 역전되어 엄청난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요리이치는 내비치는 세계를 통해 방금 전 메구미와 싸울 때 몸의 변화를 지켜보았고 그 술식의 비밀을 알게 된 거였죠. 아와사카의 술식이 풀리자마자 요리이치는 그대로 해협을 써 아와사카를 베어버렸고 아와사카는 지금껏 고죠 사토루라는 녀석 때문에 숨죽이고 살아오다가 이후 고조가 봉인이 되어서 이제 내 세상이 다시 오나 싶었는데 이 녀석은 또 뭐냐며 절망하면서 쓰러졌습니다. 그렇게 주술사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장막이 걷히게 되고 다른 쪽에서 싸우고 있는 이노와 합류하려고 했는데 순간 이노가 건물 옥상에서 추락하는 게 보였고 요리이치는 빠르게 뛰어가 이노를 받게 되었죠. 이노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 요리이치는 그 옥상 쪽을 주시했지만 아까 있던 그 주저사들의 기척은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기에 이노가 전부 처치하고 자신도 기력을 다해 쓰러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메구미는 이노를 위험하지 않도록 바깥에 내보내기 위해 갔고 요리이치는 지하역으로 홀로 뛰어갔죠. 그곳에서 마주친 것은 바로 초소우. 초소우는 일전에 자신의 동생들을 죽인 요리이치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그를 찾고 있었고 요리이치를 마주치자 엄청난 분노가 들끓었습니다. 요리이치는 초소를 보고선 인간과 주령의 혼혈, 저번에 만났던 그들과 같군 이라고 생각했고 자신에게 노골적인 분노를 품고 있는 거 보니 그들의 가족인 것 같다는 판단을 했죠. 초소우는 피를 응축해 빠르게 쏘는 천혈을 시전해 요리이치를 향해 날렸고 요리이치는 엄청난 반사신경으로 그 천혈을 칼로 막았지만 그 파워에 뒤로 쭉 밀려왔습니다. 초소는 음속의 속도를 내는 내 천혈에 반응했다고? 라며 당황하다가 하긴 내 동생들을 죽인 정도라면 분명한 실력자, 나도 동생들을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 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요리이치는 해외업을 시연했고 초소는 천혈을 다시 조준해 요리이치를 향해 쐈습니다. 요리이치는 빠르게 뛰어다니며 그 천혈을 피했고 초소는 그렇게 빠르게 뛰면 결국 금방 지치게 될 터, 난 주력이 남아있는 한 피가 모자라서 쓰러질 일은 없으니 계속해서 쏘다보면 지친 요리이치가 천혈에 맞게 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아무리 쏘고 또 쏴도 요리이치는 지칠 생각이 없었고 처음과 똑같은 속도로 일제히 피했습니다. 먼저 체력이 다한 쪽은 조소 쪽이었고 다시 피를 모으려고 집중을 하는 순간 요리이치가 뛰어와 초소를 해호흡으로 베어버렸죠. 초소는 동생들의 원수를 갚지 못했다는 것에 분통해하며 쓰러졌고 요리이치는 고조를 구하기 위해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한편 나나미는 칼에 찔려 쓰러져 있는 이치지를 쇼코에게 인계한 후 다시 지하상가로 들어갔는데 그 안에서는 이미 시게모와 노바라가 싸우고 있었고 노바라는 시게모의 기습에 당해 위험에 빠진 상황이었죠. 나나미는 그런 시게모를 보고선 네가 이치지를 칼로 찌르고 다른 보조 감독들도 그렇게 한 거냐고 묻자 시게모는 마치 조롱하는 듯한 말투로 맞다고 웃어했습니다. 나나미는 그의 열이 받아 그대로 시게모를 주먹으로 쳐날려버렸고 압도적인 전투력 차이로 그를 응징해버렸죠. 그 뒤 나나미는 제닌반과 합류하게 되었고 특급 주령 다곤과 마주쳐 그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제닌가의 당주 나오비토와 제닌 마키, 나나미는 출중한 실력으로 다곤을 압도한 듯 했지만 다곤은 영역 전개를 시연해 그들을 영역 안에 가둬버리게 되었죠. 해변가와도 같은 영역 안에 들어간 이들은 다곤의 필중 효과로 인해 큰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다곤의 영역 안에서는 부자안의 물고기 식신들이 튀어나와 그들을 공격했고 나오비토와 나나미, 마키는 이대로 있다가는 얼마 버티지 못하고 전멸할 것을 알았죠. 하지만 그 순간 메구미가 그 영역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자신도 영역 전개를 펼치자 다곤의 필중 효과가 사라지게 되며 그나마 조금은 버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구미의 뒤를 이어 요리이치 역시 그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요리이치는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 물고기 식신들을 전부 다 해호흡으로 베어버렸죠. 다곤은 몇 마리 정도가 더 늘었다고 해도 자신이 우세인 건 마찬가지 메구미의 주력이 떨어져 영역이 해제되는 순간 다시 필중 효과가 발생해 모든 이들을 죽여버릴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메구미 역시 그것을 알고 있는 상황, 조금만 더 있으면 자신의 체력이 고갈될 거라며 영역의 틈에 구멍을 만들어 여기 있는 모두를 탈출시키려는 계략을 짰죠.
하지만 그 틈이 생기자 들어오게 된 것은 바로 토우지. 아까 전 이노가 빌딩 옥상에서 싸우고 있던 오가미와 오가미의 손자. 오가미는 술식으로 강령술을 시연해 주술사 킬러라고 불리웠던 토우지를 손자의 몸에 강령시켰는데, 토우지는 천연주박으로 인해 주력이 없는 존재였기에 강령술에 지배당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로 움직일 수 있었던 것. 토우지는 곧바로 이노를 발라버린 후 자신을 불러낸 오가미까지 단번에 살해해버렸고 강자와 싸우기 위해 전장에 들어오게 된 거였습니다. 마키는 토우지를 보고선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구냐고 물었는데 제닌가의 당주인 나오비토는 저건 그저 망령이라고 말했죠. 토우지는 원래 제닌가의 사람이었지만 주력이 없다는 이유로 홀대받았고 그는 주술사 킬러로 살아갔는데 고죠 사토루가 고등학생 시절에 그와 맞붙어 그를 한번 죽인 적이 있었던 엄청난 실력자였습니다. 토우지는 마키가 있는 곳으로 순식간에 다가간 뒤 마키가 들고 있는 유운을 뺏었는데 마키는 주력으로 강한 게 아닌 순수한 힘으로 밀려 무기를 뺏겼다는 것에 충격을 받았죠. 토우지는 이거 참 오랜만이군. 역시 손에 잘 맞는 무기가 최고지 라고 했는데 특급 주구 유운은 애초에 토우지가 애용했던 무기로 토우지가 고조에게 죽은 뒤 게토스루가 가지고 있었고 게토스루가 유타에게 패배한 후 마키의 손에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토우지는 일단 주령부터 한번 죽여볼까? 라고 하며 그대로 다곤에게 뛰어들었죠. 다곤은 토우지를 보고선 주력도 없는 인간이라면 그야말로 최약체로구나 라고 하며 가볍게 공격을 했는데 토우지는 말도 안 되는 신체력으로 다곤을 쳐냈고 다곤은 그대로 엄청난 충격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다곤은 이게 인간이 낼 수 있는 힘이 맞아? 라고 하며 겨우 일어났는데 요리이치 역시 그 틈에 뛰어들어 다곤에게 해협 공격을 했고 다곤은 그 공격을 방어해보려고 했지만 요리이치는 내비친 세계로 다곤의 약한 부분들을 공략해 베어버리기 시작했죠. 다곤은 이따위 놈들쯤이야 라고 하며 당황했고 원거리에서 식신돌로 공격을 하며 거리를 벌리려고 했지만 요리이치와 토우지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실력으로 다곤에게 접근해 순식간에 형체도 없이 박살내버렸죠. 마키는 자신들은 거의 꼼짝도 못했던 저특급 주령을 저런 식으로 박살내버린 두 사람의 실력에 경악을 했습니다. 그런데 토우지는 다곤이 죽자마자 그 적의를 요리이치에게 돌렸고 그대로 요리이치를 붙잡고 외부로 튀어나가버렸죠. 하지만 메구미 역시 요리이치를 붙잡고 함께 딸려나오게 되었고 그렇게 이 시나리오 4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편에서는 기존과 비슷한 방식으로 가긴 하지만 원작의 유지가 초소호에게 패배한 것과는 달리 요리이치가 초소호를 이겨버림으로써 토우지와도 만날 수 있게 부러웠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기시고 다음 시나리오 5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さよなら.
さようなら。